지금 있잖아, 혼자 가봐야 토끼밖에 못 잡어. 멧돼지를 어떻게 잡어? 어? 혼자서 멧돼지 잡어 못 잡어. 멧돼지한테 치지. 근데 우리가 요거를 야구 요거 잘 힘을 모으면 맘모스를 잡을 수가 있어. 맘모스를. 연예인 팀들도 어, 동계훈련도 하고 전지훈련도 하고 연습 경기도 좀 하다가 초청이 오면 다니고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상비군처럼.
어, 약간 그렇지. 어, 한 번도 못 이겼어. <laughs> 이게 이게 나의 동기 동기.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사이판을 떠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자, 어떤 각오를 갖고 있습니까?
예. 저는 이제 그 야구를 해서 어 제가 어 저, 저는 잘
홈런 몇 개? 홈런 몇 개?
안타라도 쳐, 치겠습니다. 홈런 몇 개입니까?
홈런?
예.
영 개.
영 개. 자, 홈런 몇 개?
쳐본 적이 없는데.
자, 저희 셋이 영 개. 자, 저희는 이제 사이판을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특전사.
아, 야.
사이 하파데.
하파데이.
어, 이 냄새가 사이판 냄새거든요, 딱. Welcome to 사이판. 자, 리무진, 리무진. 리무진이다. 야, 이거 뭐 리무진인 것 같은데? 아우, 뭐야.
오, 저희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 사이판입니다. 야, 쪽으로 다 집합해봐. 풀장, 풀장, 풀장. 어, 지옥 훈련이다, 지금.
안 쓰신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요?
나 이거 처음 와. One, two, three, 세 집이 우리 거야.
네.
근데 저 마지막 세 번째 집이 일곱 명이 자는 오십 평짜리 거실 크고 제일 좋은 방이야.
음.
그러니까 모든 선수들은 거기 다 갈 거야.
네.
일단 졸탄 삼총사.
네.
그다음에 재정이하고 강고등어.
네.
다섯 명.
오케이.
딴방에 딴방에 있던 커피 포트를 가져올 걸 그랬어.
다시, 다시 한번. 리플레이로.
외국에서 먹으니까 소주가 맛있어.
지금 다
커피도 한 잔씩 해야 되고.
오, 이거
야, 이따 초코파이로 먹으면 되겠다.
샵에서 한 일 점 오, 일 점
어, 이거 맛있어.
괜찮아요?
그게 안 바뀌니까.
네. 아까 감독님이 한 개 엎질렀잖아요. 그러면 스물네 개에서 바로 하나 위로.
근데 안 되니까 잘하는 애들 다 위아래. 누군가 사인을 줬는데.
와.
코치님 라면 드셔도 돼요?
그치, 그게 어디고야?
야구는 이게 팀 경기잖아요. <laughs> 단체 생활을 따르느라고.
천구백사 년에 와이엠씨 야구단, 천구백오 년에 우리 경기고등학교, 옛날 한성 고등보통학교에서 야구를 받아들여갖고 우리나라 야구가 지금 천구백사 년이 스타트 라인이거든.
저는 알 것 같습니다.
질레트, 면도기 질레트 선교사가 와이엠씨의 청년들한테 야구를 가르친 게 우리나라 야구의 효시예요. 해가지고 이 년 전에 전 야구인들이 모여가지고 투표를 했는데 그때 그때 그 살벌했던 얘기 미니 시리즈를 만들어야 돼. 희생번트란 단어는 없어. 희생이라는 개념이 들어간 단어가 다른 스포츠에 없어.
그게 상이 없어요, 그런 상은.
없어, 없어, 없어. 야구만 있어. 쟤가 날 줬기 때문에 나도 쟤한테 뭔가 줘야 되겠다. 나의 땀을, 나의 슬라이딩을, 나의 열심을.
야, 이야 이거.
그래서 나도 너희들한테 감독으로서 내일부터 너희들한테 뭔가 주고 싶어.
자, 라면 두 개, 소주 두 개째 들고.
야, 근데 야, 야 이거 술 먹는 거 찍어서 내보내도 되는 거야? 한국 애들이 주관하는 야구대회는 없어요. 이게 공 스피드보다 배트 스피드가 약해야 떼굴떼굴 땅볼이 나서 내 아들이 탁 잡아서 퍼스트를 던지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데 얘네가 워낙 빨라. 근데 이제 외야수로 가서 날라오는 건 잡으면 되거나, 난 외야의 문제는 이거야. 내 앞으로 오면 잡으면 돼. 근데 못 잡을 수가 있잖아. 짧을 수도 있고 넘어갈 수도 있고 옆으로 갈 수도 있잖아. 그러면 긴장을 할 필요가 없어, 외야는. 왜? 내가 잡을 수 없는 공이야. 걔 잘 쳐서 온 거야. 그럼 빨리 가서 잡아서 그걸 중계 플레이하게 또 쫓아온 내야수가 있을 거야. 걔 앞으로만 던져주면 내 임무 끝이야. 그대로 걸렸다. 레프트로 가는 건 레프트가 거의 못 잡아. 못 잡아요. 다 휘어오기 때문에 못 잡는 거니까 못 잡는 거 가서.
웃는 모습 환한 모습 너무 사랑스러워. 찡그린 표정 입가에 미소 너무 그리워. 그대 나의 happiness, 그대 나의 happiness. 설레임도 기다림도 너무 사랑스러워. Long go, go, keep on moving. Do you understand? All you need, what you do, just let it take you away. If you wanna be so low, if you wanna get so high, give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you got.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with me. If you wanna be so low, if you wanna get so high, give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you got. Everything, everything, everything will be okay.
저 순서대로 하자, 순서대로. 그러면 저 주루 플레이하고 내야 본거, 외야 본거 연결 플레이. 잘 밟아, 잘 밟아야 돼! 오케이. 끝에 밟고, 고! 이 안으로! 그렇지! 끝에 돌아! 끝에 밟고, 숨겨! 그렇지, 스텝 주. Nice, nice. 돌아! 끝에 밟고! 달려! 더 달려! 아, 조심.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근데 내가 이렇게까지 나왔어. 아, 좋아, 나, 아이씨. 오호! 나 이거 죽으면. 아.
그래서
걔는 그날 밤 내 방에 와서 자. 아.
질러서 대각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근데 원래는 여기 있으면 돌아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서 하게 되면 유격수도 내가 디펜스 하면서 얘도 볼 수가 있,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고 있다가 피처가 던지면 바로 그냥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케이, understand?
예!
좋았어.
이게 유격수를 디펜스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그 공격을 하면서도 유격수를 디펜스 하면서 얘도 보고 얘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홈이야, 이거 홈. 야구 못하는 애일수록 이렇게 홈, 이게 베이스에 서면 파울 되는 게 내 몸에 맞는 순간 내가 아웃돼. 그러니까 삼 루에 서 있을 때는 완전히 이 라인 밖에 서 있어야 돼. 파울 되는 건 내가 맞아도 그냥 파울이야. 그러니까 거기 가서 멍 때리고 이렇게 서 있다가 견제해 주거나 이렇게 파울 되는 거에 맞아서 주고. 그러면 걔는 그날 밤 내, 내 침대에서 한 침대 쓰는 거야. 나랑, 나랑 한 침대에서 같이 자는 거야. 어, 어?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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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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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렇게 가야 되는지 이렇게 가야 되는지 아니면 이렇게 가야 되는지. 근데 이렇게 뛰라고 해요. 고개는 박아놓고 이렇게. 아, 네, 이렇게. 야구를 많이 하신 분들, 했던 분들은 뛸 때 공이 안 흔들릴 거예요. 많이 안 하신 분은 내가 뛸 때 공이 같이 뛰어. 네. 넷, 다섯, 하이! 오. 네, 오케이, 하이, 호이!
오야, 아, 아,
어, 잡아, 잡아, 잡아!
전진, 전진! 내도 홈! 홈으로 던지는 거야, 홈으로! 어허. 베이스로 빨리 가야지, 베이스로 가야지, 서드! 홈! 나도. 이, 이 다리로 딱 잡아야 돼. 그러니까 찍고 나서 탁 잡고 거기까지 갈 수밖에 없게끔 이 다리로 딱 잡는 게 중요해, 스텝이. 삼루! 깔끔하게 해. 좋아! 이것도 좋아! 실패! 야, 너는 진짜 때려! 너는 때려!
바로, 바로! 옳지, 옳지, 옳지! 이런 건 안 잡아도 될 것 같아요.
야, 얘는, 얘는, 안, 얘는 때릴 수 있겠다. 때리는 애들.
바로, 바로! 어깨가 아프네, 어깨가.
한 몸에 받아.
오, 잘하네.
야, 야, 어떻게 저렇게 잘하지?
나이스! 잘한다. 오케이. 아! 하래, 하래. 안전해. 안전해, 오 분.
잡았으니까 한 두 개 정도 네 시까지 먹어. 아니 이거 이거 일 인당
네. 그럼 몇 억짜리 경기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캐치볼을 조금 집중적으로 하게 되면 그런 실수가 없, 없어지는 거예요. 조금만 곧 머릿속에 기억을 하셨다가.
알았지? 예. 대답이라도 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연기와 야구의 공통점이 있을까요?
한 방?